폭발을 막아라!
음, 음.
넌 도대체 누군데 우리 지엠 기지에 함부로 들어와 있는 거야?
음, 가만, 제로 형은 바쁠 테고 그래도 한 명이 모자라는데?
아, 대호는 지금 밀린 수학 숙제를 하느라고.
벌써 어? 인사가 끝났나?
어, 강소령님!
자, 인사해라. 이번에 총본부로부터 특별히 너희들을 돕기 위해 파견된 새로운 비스트 가디언 장군이를 소개한다.
네?
네?
<laughs> 자, 앞으로 잘해보자. 파이팅!
어, 어,
장군이는 비스트 가디언 경험이 많단다. 앞으로 너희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줄 테니 잘 따르고 배우도록.
네? 흠.
자, 반가워. 루이라고 했지?
네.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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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상! 비상 상황이 발생했어요!
동박사.
저 보스봇들이 갑자기 나타난 이유가 뭐지?
구 번가의 서부 빌딩 옥상에 있는 물체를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 어, 어, 이런. 저건 시한폭탄이잖아.
네? 시한폭탄이라고요?
어? 그렇다면 저건 구 분 사십오 초 후에 폭발한다는 뜻이잖아요.
얘들아, 일단 어서 저 폭탄의 작동을 중지시켜야 한다.
네!
도대체 저 건물을 폭파해서 뭘 어쩌겠다는 거지?
조심해, 루이! 역시 만만찮은 녀석들이야.
현재 남은 시간은 칠 분 삼십 초다.
제가 가장 먼저 도착해 볼까요?
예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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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야, 여기로 다 데리고 오면 어떡해? 나도 어쩔 수가 없다고!
어쩔 수 없군. 지오메카 출동이다!
불렀는가? 정의의 이름!
브라키오 캐논! 스테고 탱크!
<laughs> 오래 기다렸잖아요.
브라키오 캐논 파워 해머링! 더 세게! 이번엔 오른쪽으로! 옆으로 돌아서 피해!
아, 서구, 우린 뭘 해야 되지?
좋아. 우리도 제대로 한번 해보자고.
이것이 브라키오 캐논의 패기!
잘했어, 브라키오 캐논!
남은 시간 사 분 사십오 초.
<laughs> 안 되겠군. 브라키오 캐논 워리어 변신!
동작 그만!
서부대로 진입. 남은 시간 삼 분 이십칠 초. 조심해. 남은 시간은 겨우 일 분 십오 초다.
준비해라, 서구!
어?
어? 이런, 번거로워졌군. 꽉 잡아, 서구!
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시나요?
남은 시간 이십 초. 십일 초. 너무 늦었어. 당장 돌아와.
아니요, 시간은 충분하다고요.
오 초밖에 안 남았다. 어서 피해.
이런...
삼 초. 이 초. 일 초. 폭발한다. 조심해.
어, 위험해!
에이? 뭐, 뭐야? 가, 가짜 폭탄이었잖아.
아, 이런. 아무래도 우리의 관심을 엉뚱한 데로 돌리려고 벌인 일 같아요.
음, 도대체 그게 뭘까?
자. 응. 이봐 너희들! 운동장을 함부로 파헤치면 안 되거든? 어?
블랙 마스크. 우리가 가짜 폭탄을 막고 있는 동안 여기서 이런 걸 찾고 있었군. 다 속여도 이 제로님은 못 속이지. <laughs>